2016 태양광 풍력발전의 통계. 2016년까지 건립된 발전소의 통계입니다. 보기 좋게 되어 있네요. 특이한 점은 제주도의 경우 풍력량이 태양광량보다 앞서는 반면 풍력이 없는 지자체도 보입니다. 화력 원자력 복합이 481기가와트, 태양광 풍력이 6기가와트로 신재생에너지 비율이 1.28%입니다. 2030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비율이 20%의 목표가 되기 위해서는 추가로 95기가와트 발전이 필요합니다. 매년 7기가와트 이상의 신설 신재생 발전소가 필요합니다. 이를 태양광으로 계산하자면 매년 3,500만 평의 토지와 매년 14조의 건설 비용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향후 13년간 지금까지의 시장 30배의 신재생 시장이 열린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업은 선점할 때 블루오션이겠죠. 모두 행복한 주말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